집 여러 개를 돌아보고 이제 연세집을 구해서 들어왔는데 가격이 천에 천이었다가 점점 이제 올라가면서 마당 있는 집을 구하기 위해서 연세는 계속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결국 천삼백에 집을 구했는데 구한 집 한번 같이 보시죠. 자, 이렇게 입구로 들어가서 여기 풀을 다 관리해야 됩니다. 우리가 지인들 놀러오면 같이 정리할 예정이고요. 이거 부서지기 직전에 테이블 이렇긴 한데 이것도 나무, 저기 있는 나무 부셔가지고 덧대가지고 못질하면 될 것 같고, 일단 그렇습니다. 여기가 첫 연세집이자 이제 마당 있는 집. 이렇게 보면 이제 일로 가면, 이제 일로 들어오면 데크가 있습니다. 데크. 여기 방에서 나올 수 있는 데크가 있고, 저 끝에 좀 무너져 가지고 한, 한 저기 차단기 저쯤부터 이제 그거를 칠 것 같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제 고기 구워 먹고 이런 거는 저기 뒤에 또 다른 마당이 있습니다. 여기는 앞마당, 앞마당 및 데크. 그리고 일로 와가지고 일로 돌아가면 뒷마당으로 갈 수 있습니다. 으차! 문 열고 나와서 거미줄이 왔다. 보이나 모르겠다. 거미줄이 진짜 큽니다. 지금 이 앞에 몸통만하게 있는데 이거 막대기를 하나 구해야겠다. 잠깐만, 막대기. 와, 이 벌도 있고 지금 큰일 났습니다. 벌도 있고. 이거 뭐야? 동물뼈 같은데 이거? 이거 뭐야? 아! 이거 진짜 동물뼈 아니야? 여기 이빨이고? 에? 살 꼬름하긴 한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호스도 있고 다 있긴 있는데 지금 좀 혼자 다니기 무섭네요. 나중에 친구들 오면은 같이 정리하겠습니다. 어쨌든 저기 가야 되니까 이거 나무, 나무까지. 으차. 예, 나무까지 해가지고. 아씨, 너무 많다. 바로 솜사탕 만들기. 아, 깜짝. 으, 으, 너무 커. 와, 이거 끊어지는 느낌이 난다. 잠깐만. 너무, 너무 많아가지고. 오씨. 오씨.
약간 야간 전술보행 느낌으로 하고, 여기 보일러 있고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으! 아, 완전히 아, 아, 야. 이렇게 해서 나오면 뒷마당인데 또 거미줄. 와, 거미줄 미쳤다. 여기 보일 정도라. 다 없애. 이거 이제 나중에 물 쏴서 다 없애야겠다. 나 이렇게 해놓고 여기가 뒷마당. 아, 거미줄 너무 많은데? 여기 또 텃밭도 있습니다. 텃밭하고 뒷마당 이렇게 있고, 여기 풀 다 뽑고 여기 화로 만들어서 고기 구워 먹겠습니다. 하고 집 뒷모습. 와, 거미줄 너무 많다. 이거 장대를 하나 사야겠는데, 그 거미줄용. 어! 네. 하고 여기 전경 살 이런 느낌. 숲속인데 숲속인데 또 좋은 점이 있습니다. 주변을 너무 많이 공개했나? 어차피 보, 볼 사람 없겠지만 <clears throat> 나중에 이렇게 해가지고 좀 기억에 남기기 위해서 좀 잘 찍어 보겠습니다. 이제 들어가가지고 여기에 그거를 보겠습니다. 내부 들어가서 이 집의 평화. 이러고 들어오면 신발 한 개 신어주고, 아직 정리 못한 짐 하고 싹 이렇게 있습니다. view가 쭉. 바다가 보였던 것 같은데 왜 아무것도 안 보이나? 이렇게 view를 보고 나서 여기는 창고. 어? 빨래 건조대도 많네? 뭐야? 여기 있는 이 창고에 놔두는 건 다 옵션입니다. 큰 빗자루랑 다 있어가지고 선반도 있고, 이거 그냥 갖다가 밖에 놓고 쓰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이제 주방하고 옆에 거실, 그리고 나가면 다이닝 룸 하고 다 연결돼 있습니다. 계속. 하고 여기 다시 거실. 아까 절로 가면 일로 나옵니다. 그리고 여긴 다 연결돼 있어요. 이렇게 방으로 들어가면 그 뒷마당 나가는 문이랑 이렇게 안방, 다시 또 왼쪽은 거실로 가는 문, 여기는 화장실 및 저거 또 방. 이렇게 또 방을 나가면 또 방, 아, 또 화장실 하고 여기는 그겁니다. Guest room. 일단은 이까지. 딱 봐도 여기저기 뭔가 왕키벌레들이 많을 것 같은데 한번 잘 적응해서 살아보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거 턱걸이, 그거 수평 턱걸이 그 옵션 여기까지 하고 이런 뭔가 좀 자잘한 수납들까지 있어서 아, 이제 거실 앉아가지고 이렇게 싹 보면서 이제 다음 주 태풍 온다 하거든요. 태풍 올 때 여기서 노트북 싹 하면서 향 피워놓고 음 하면서 취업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부터 저는 다시 취준생으로 돌아가서 내년에 있을 그 출국 준비, 영어 공부, 이제 돈 모으기, 뭐 이것저것 올해 큰, 어, 일정들 치르면서 일 년 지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화이팅! 왔다 갔다 몇 번 하고 지쳤습니다. 근데 이거는 제가 체력이 없어서 지친 게 아니라 어, 그저께 하체를 했기 때문에 이 자세가 저기 하체를 많이 이용하기 때문에 체력에 좀 오래 닦는 좀 취약합니다. 지금 그런 상태입니다. 짜장면에 탕수육. 아, 저는 지금 씻고 와가지고 이제 잘 준비를 하고 누웠습니다. 여기는 저번에 국토대장정 하려고 챙겨갔던 그 텐트 아니고 오늘 여기서 숙박하고 내일 일정 할 건데 저번에 국토대장정 하면서 이제 못 썼으니까 이렇게 텐트라도 치고 이제 이렇게 야영하듯이 숙박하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내일 일정 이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그래도 이거 돈 주고 샀는데 쓰긴 쓰네요. 이렇게 침낭까지 해가지고 딱 잡니다 바로. 굿밤.
어, 또 나오네. 어이씨.